저 뒤에 사진이 저 이거 저 보이시죠?
네, 네.
<laughs> 야, 지금 양희은 씨 저 때가 보통 저희들이 얘기할 때 리즈 시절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
세월이 참 많이 갔구나 싶어요. 48년이나 지났다니.
아, 그 딱 제 나이가.
48년이라는 게 보통 세월은 아닌데 제가 느낄 때는 그냥 엊그제 같아요.
네네. 야, 근데 저 앨범 제목이 양희은 고운 노래 모음집 이렇게 써 있네요.
휙 지나가네요. 네네네. 네.
야, 진짜 옛날 사람 같아요.
단어가. 네, 말 쓰는 게 그렇죠? 맞아요.
<laughs> 작년 이맘때쯤에 뭐 말 나온 김에 아이유가 양희은 씨의 노래를 리메이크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요.
그때 어떤 곡을 했었죠 그때?
가을 아침이라는 노래 했죠?
아, 좋았죠.
네.
그거.
아주 참신하게.
네네네. 아니, 아이유가요?
노래를 썩 잘해서 잘해요.
보시기 잘해요?
네. 정말 꼬맹이가 아주 잘해요.
<laughs> 양희은 씨 앞에서는 웬만하면 다 꼬맹이죠 뭐.
그리고 그렇죠. 너도 꼬맹이야.
아유, 그렇죠. <laughs>
<laughs>
애기, 애기.
애기.
애기. 아, 제가 태어났던 해에 데뷔를 하셨는데 당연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아주 여러 사람하고의 작업도 그러고 정말 열심히 노래를 발표하는 친구라는 생각이에요. 네.
혹시 반대로 아이유 노래 중에 혹시 아시는 노래 있어요?
밤편지?
밤편지.
밤편지 요새. 네. 근데 듣기만 했지 부르진 않았어요.
아유, 한 번만 불러주세요.
근데 노래라는 건 사실 들어서는 안 돼요. 불러야 되거든요. 소리를 내서 불러야 그게 노래인데
네네네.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불러보세요. 여기서. 어울릴 것 같아요. 왠지. 마음의 준비 좀 되셨어요?
제가 음정 같은 게 어긋나면 여러분이 부르세요.
<laughs> 알겠어요. 그래서 박수를 한번 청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창 가까이 보낼게요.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해주세요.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 버릴 것 같아. 늘 그리워 그리워 여기 내 마음 속에 모든 말을 다 헤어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죠. 저 이 곡 듣는데 한번 하면 와락 안 껴가지고 엄마 그럴 뻔했어요. 이게 느낌에 제가 듣기엔 아이유가 부른 거는 고백하는 것 같았어요. 연인한테 편지로 밤에. 근데 양희은 씨가 부르니까 어떤 느낌이 있었냐면 제 친구인데 저보다는 훨씬 더 인생을 이제 먼저 걸어가셨던 친구고 현명하고 포근하고 이런 분이 저한테 괜찮다고 사랑한다고 얘기해주는 그렇게 들려요. 예.
아무렇게나 듣든지 본인 자유니까요.
이게 바로 양희은 씨 매력 같아요. 바로 이런 모습이. 아, 이렇게 보통 이러면 막, 아 그래? 아 그래? 근데 네 마음대로 해 라고 하는 듯이.
그럴 수 있어. <laughs>
맞아요. 그럴 수 있어. 그러라 그래.
그러라 그래.
<laughs> 맞아요. 맞아요.